안녕하십니까? 요즘은 정말 안녕하십니까 라는 인사가 빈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지진에, 태풍에 정신없이 우리 삶을 위협하는 자연재해와 사건들, 우리 인간이 자초한 것 같기도 하고 그동안 잘못 살아온 우리를 정신 차리게 하는 하느님의 꾸지람 같기도 합니다. 이런 와중에도 변함없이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은 우리 교구의 지난 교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주교님의 첫인상은 여자친구 아버지 같다, 초면입니다 하며 어려워하던 청년들은 주교님과의 대화 끝에는 위로가 되었다는 스케치북 메시지를 손에 들어 보였습니다. 지난 구월 사일 푸른나무 교육관 대강당에서 열린 황철수 바오로 주교님과 함께하는 청년 토크 콘서트 음악회 하나되어에서 교구 청년들은 자신들의 신앙과 삶 속의 고민을 털어놓았고, 주교님은 청년들이 현재 직면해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듣고 사목자로서 또한 인생의 대선배로서 청년들의 삶에 길잡이가 될 조언과 위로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특히 논어에 나오는 화이부동, 남과 조화를 이루되 자기 스스로는 굳건히 한다 라는 말로 청년들이 교회와 사회라는 숲에 깊이 뿌리내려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기를 당부하셨습니다. 주교님과의 대화 후 청년들이 느낀 이야기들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는 주교님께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이렇게 뭔가 답을 내려주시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도 그렇다, 그러니까 괜찮다, 뭐 이렇게 토닥토닥 이렇게 위로를 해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초면이라서 되게 음, 신기하고 반가웠고요. 네, 주교님의 또 여러 이런 얘기를 또 들을 수 있는 시간이어서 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청소년 사목국과 부산평화방송 주최로 열린 이날 행사는 오백여 명의 청년들이 참가한 가운데 생활성가그룹 포엠의 공연, 토크 콘서트, 미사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구월 사일 물금성당에서 Show Yourself라는 주제로 열린 사지구와 십일 지구 합동 청년신앙축제는 체험 부스를 마련해 다양한 이벤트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울산대리구 제삼 지구 신앙축제는 지난 구월 십일 전하성당에서 찬양피정, 냅킨공예, 배틀 가로세로 등 열 개의 포스트게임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본당 사무직원 연수가 구월 순교자 성월을 맞아 병인 순교 백오십 주년 기념 도보순례로 실시되었습니다. 지난 구월 육일 인보성당 인근 내화마을회관에서 출발하여 탑곡공소, 상선필공소, 하선필공소까지 도보순례하였습니다. 이날 순례 중에 묵주기도 오 단, 한국 순교자들에게 바치는 기도를 바쳤습니다. 또한 언양성당에서 관리국장 김정열 신부님의 주례로 파견미사를 봉헌하고 연수를 마쳤습니다. 또한 울산 대리구 평신도 사도직 협의회에서도 순교자 성월을 맞아 지난 구월 십일 시복시성을 기원하는 도보 성지순례를 실시하였습니다. 순례는 이번 구월을 시작으로 매월 둘째 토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광안성당은 본당 설립 육십 주년을 맞아 지난 구월 이십삼일 다양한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기념행사로는 병인박해와 대원군 후손들의 천주교 입문이라는 주제로 손삼석 주교님의 특강, 아나바다 바자회, 사진전, 감사미사 등이 있었습니다. 복산성당에서도 본당 설립 육십 주년을 맞아 지난 구월 이십오일 약사중학교에서 감사미사, 축하 공연, 어울림마당, 경품 행사 등이 있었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육일 교구청 오층 강당에서 여성단체장 및 여성신자 교육이 있었습니다. 신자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이날 교육은 구약과 신약에서 대비되는 여성의 모습이라는 주제로 선교사목국장 장재봉 신부님의 특강, 가정폭력과 평화여성의 집 소개에 관한 내용으로 평화여성의 집 원장 나금희 빅토리아 씨의 특강, 파견미사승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을 마칩니다. 정말 안녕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